루테인은 그냥 황반, 네, 주변부.
음, 음.
그리고 지아잔틴은 황반 중심부에 <laughs> 좋은 영양소라고 하던데 맞나요?
<laughs> 누가 그래? 그 황반변성을 뭐 없애지 못하고 증상을 좀 진행을 늦추게 하는 약이 하나 개발되었다 그래요.
네. 음, 그럼, 네.
아니면은 이제 요새는 이제 좀 고전적인 방법인데, 망가져 있는 황반 부위를 정상적인 그 주변부 쪽에 망막으로 바꾸는 방법이 있어요. 그리고
파란이들, 안녕!
안녕. 네, 눈알 박사, 박 박사, 박형주입니다. 네.
네. 원장님 오늘 말이 엄청 빨라지시는데 어디 가세요?
음, 오늘 좀 자신감이 있네. 음.
아,
자신감이 있으면 좀 말 좀 빨라질 수 있지.
아, 그러시구나.
음.
어, 어떤 일로 자신감이 생기셨나요?
그냥 생기는데?
<laughs> 아, 오늘은 자신감 뿜뿜 있으신 날이시군요.
<laughs> 그런가 봐. <laughs>
아, 오늘 저희가 저번 영상에서는 황반변성의 원인, 예, 이 부분에 대해서 이제 알아봤었는데, 이번 영상에서는 황반변성의 진단을 받았다.
음, 음,
그러면 어떤 치료법을 예, 이용을 해서 치료를 해야 되는지 그 부분을 알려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.
음. 어, 일단 우리가 이제 황반변성 하면 요새 제일 많이 하는 게 이제 주사요법이거든요.
네. 네.
어, 저번 시간에도 말씀드렸지만 황반변성은 크게 건성이랑 습성, 음, 위축성과 삼출형이 있어요. 삼출성 같은 경우에는 보통 우리가 이제 안 좋은 혈관이 만들어지고 그 안 좋은 혈관 때문에 시력이 떨어지고 주변에 이제 정상적인 조직을 망가뜨리게 되거든요.
네. 네.
그래서 예전에 이제 광역학 치료요법이라고 해서 어, 특수한 약물을 주사를 하면은 그게 이제 그 망막에 그 안 좋은 이상한 혈관을 이제 레이저를 조사해서 그 안 좋은 혈관을 이제 없애는 방법이 있었는데, 요새는 간단하게 눈 안에 항혈관 생성 억제인자라고 하죠. 그래서 주사를 주게 됩니다.
네.
그리고 이제 건성, 위축형 황반변성은 아직까지 완치가 안 된다고 알려져 있어요.
어, 네.
그 치료법이 없는데, 최근 이제 미국에서 그 황반변성을 뭐 없애지 못하고 증상을 좀 진행을 늦추게 하는 약이 하나 개발되었다 그래요.
네. 네. 음, 그럼, 네.
아니면은 이제 요새는 이제 좀 고전적인 방법인데, 삼출형 황반변성 같은 경우에는 망가져 있는 황반 부위를 다른 정상적인 그 주변부 쪽에 망막으로 이렇게 바꾸는 방법이 있어요. 그리고 그런 것도 예전에 많이 했었는데, 이제 그게 하게 되면 이제 복시가 생겨서 요새는 좀 안 하죠. 음, 음.
음, 황반 변성은 그럼 초기, 중기, 말기 이런 상태에 따라서 치료 방법도 달라지나요?
음. 음. 어, 그럼요. 우리가 먹는 약 있잖아요.
음, 네.
그거 같은 경우 보통 이제 중기 때 효과가 있다고 그렇게 알려져 있어요.
네.
중기나 말기 정도 효과가 있어요. 그래서 엄밀히 말하면 초기 때는 큰 상관은 없다고 알려져 있어요.
네. 네. 아, 그럼 초기에는 그냥 보조 건강식품을, 네.
네. 그 초기 때는 그에 맞는 영양제라든지 뭐 음식 같은 게 그런 게 이제 도움이 될 것 같습니다.
아, 네.
음.
루테인 지아잔틴 보통 보면은 많이 이렇게 나오던데 그런 건강 보조식품을 이렇게 드셔주시는 게 황반의 건강에도 도움이 될까요?
네. 음. 그 황반의 기능이 이제 떨어져 있는 분들 같은 경우에는 어, 그게 너무 이제 과다하게 섭취하지 않고 일반적으로 드시는 것은 도움이 될 것 같습니다.
네. 네. 아, 네.
음.
루테인은 그냥 황반, 네, 주변부.
음. 음.
그리고 지아잔틴은 황반 중심부에 <laughs> 좋은 영양소라고 하던데 맞나요?
<laughs> 누가 그래요?
<laughs> 어, 홈쇼핑에서요.
아니, 전혀 아닙니다.
<laughs>
<laughs> 정확히 말하면 황반이 이제 중심안을 포함한 그 부위의 효과가 좋다는 거죠.
네. 아, 그러면 원장님, 이렇게 황반변성 있으신 분들 주사치료 이렇게 하시잖아요.
네, 네. 네.
그러면은 주사치료 하시고 나셔서 가장 주의해야 될 사항은 뭐가 있을까요?
뭐, 그 부분이 일단은 상처가 생길 수 있습니다. 그래서 물 닿는 건 한 일주일 정도 피하시는 게 좋고요.
네.
그리고 이제 사람이 이제 습관적으로 눈이라든지 만지거나 비빌 수 있는데 그런 것도 신경 써서 주의하셔야 됩니다.
네.
음.
아, 네네, 알겠습니다. 이런 부분들도 신경 쓰셔서 조금 주의해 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. 만약에 원장님께서 황반변성 진단을 받는다면 어떻게 하실 것 같으세요?
음. 네. 어떻게 하냐면, 음, 그냥 살아야지 뭘 어떻게.
네. <laughs> 네.
<laughs> 원래 오히려 그 스트레스 자체가 더 안 좋아요. 진짜. 예.
음, 네.
그래서 그냥 자기가 그 병에 걸렸으면은 그 걸렸다는 것을 이제 인정을 해야죠.
아, 그렇군요.
받아들이고, 그러면 아무래도 자기가 이제 변화될 수밖에 없는 거죠. 예.
아, 그러면 일단은 뭐 건강식으로 식습관도 바꾸시고 하시면서, 네, 네,
그렇게 해야죠. 네. 그렇죠. 다 그렇게 해야겠죠. 예. 제가 봤을 때는 황반변성이라든지 그 녹내장 그런 것들은 거의 암처럼 안 좋아요.
네,
황반변성이나 녹내장으로 오신 환자분 같은 경우에는 이거는 진짜 암과 같은 질환이기 때문에 정말 관리를 잘 하셔야 된다고 꼭 말씀드려요.
네.
당부드리죠.
네.
네.
이게 별로 큰 자각 증상이 없는, 그러니까 초기에는 자각 증상이 없는 질환이잖아요.
네.
그렇기 때문에 일 년에 뭐 한두 번 정도는 꼭 안과에 오셔가지고 그냥 정기적으로 검진을 받아보시는 게 제일 좋을 것 같아요.
음, 좋죠. 네, 네.
네.
이게 눈의 이상이라는 건 처음 초기 때는 진단을 못하는 경우가 굉장히 많아요. 그럴 경우에는 그냥 일 년마다 주기적으로 와서 눈을 그냥 한두 번 정도 확인하시는 방법이 그밖에 없습니다.
음, 네. 네, 알겠습니다.
네. 음.
오늘도 좋은 말씀 감사하고요.
네.
네, 시작은 자신감 충만하셨는데 갑자기 급 당이 떨어지신 것 같네요.
음. 맞아요. 배가 고파졌어요.
네.
<laughs>
<laughs> 오늘은 네, 강남 푸른안과 박형주원장님과 함께 황반변성의 치료법에 대해서 알아보는 시간을 네, 가졌었고요.
네.
궁금하신 점은 강남 푸른안과 검색하셔서 네, 띠링띠링 전화로 문의해주세요.